내가 누려왔던 모든 것들이, 내가 지나왔던 모든 시간이, 내가 걸어왔던 모든 순간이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소. 아침 해가 뜨고 저녁의 노을, 봄의 꽃향기와 가을의 열매, 변하는 계절의 모든 순간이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소. 모든 것이 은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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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없는 은혜, 내 삶에 당연한 건 하나도 없었던 것이 모든 것이 은혜, 은혜였소. 내가 이 땅에 태어나 사는 것, 어린아이 시절과 지금까지 숨을 쉬며 살며 꿈을 꾸는 삶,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소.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 살며 오늘 찬양하고 예배하는 삶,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축복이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소. 모든 것이 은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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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없는 은혜, 내 삶에 당연한 건 하나도 없었던 것이 모든 것이 은혜, 은혜였소. 모든 것이 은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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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없는 은혜, 내 삶에 당연한 건 하나도 없었던 것이 모든 것이 은혜, 은혜였소. 모든 것이 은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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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없는 은혜, 내 삶에 당연한 건 하나도 없었던 것이 모든 것이 은혜, 은혜였소. 내 삶에 당연한 건 하나도 없었던 것이 모든 것이 은혜, 은혜였소. 모든 것이 은혜, 은혜였소. 모든 것이 은혜, 은혜였소.
할렐루야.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렇기에 모든 것이 은혜입니다. 모든 것이 감사입니다. 오늘 찬양할 수 있는 것도, 오늘 예배할 수 있는 것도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의 은혜임을 기억합니다. 시간 우리 함께 말씀 나누겠습니다. 요한복음 팔 장, 요한복음 팔 장 십오 절에서 십육 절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팔 장 십오 절 십육 절 말씀, 이 하나님의 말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너희는 육체를 따라 판단하나 나는 아무도 판단하지 아니하노라. 만일 내가 판단하여도 내 판단이 참되니 이는 내가 혼자 있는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가 나와 함께 계심이라. 아멘. 너희는 육체를 따라 판단하나 나는 아무도 판단하지 아니하노라. 너희는 육체를 따라 판단한다. 무슨 말입니까? 어, 지난주에 주일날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그 사랑이 우리는 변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깨닫지 못하고 느껴지지 못하는 경우가 있다고 하였습니다. 그 가장 큰 이유로는 바로 내 안에 존재하는 나의 판단이며 바로 선악과의 시험을 넘지 못한 인간의 판단이라 말씀드렸어요. 예수님이 오늘 그것을 다시 한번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너희는 육체를 따라 판단하나 나는 아무도 판단하지 아니하노니. 너희는 육체를 따라 판단한다. 이게 아주 중요한 말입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판단의 근거가 바로 육체이기 때문에 그래요. 인간이 감각하는 육체를 가지고 육을 쫓아 살고 있습니다. 육을 쫓아 산다는 말은 육의 판단과 육을 쫓아가는 그 가치관이 삶의 판단의 도구가 되어진다는 거죠. 좀 더 넓은 집, 좀 더 많이 먹는 것, 좋은 것을 얻는 것, 많은 것을 취하는 것, 높은 사람, 높은 자리에 앉는 것, 많은 이들에게 인정받는 것, 철저하게 이 땅에 존재하는 바로 육신을 따라 사는 삶입니다. 그것을 위하여 신앙인들이 변질되어지기도 하고 때론 신앙을 갖지 못한 채 종교인으로만 살아가는 모습을 많이 봅니다. 더 많이 갖는 것, 높아지는 것, 더 좋게 꾸미는 것, 점점 우리의 관심과 신앙의 초점은 밖을 향해 있습니다. 안에 있는 것이 아니라 말입니다. 그런데 그 밖에 향해 있는 그 가치관의 판단의 중심에 오늘 예수님이 말씀하신 그 말씀이 딱 있습니다. 너희는 육을 따라 판단한다 라고 말입니다. 바로 이것이 우리를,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며 판단하는 바로 그런 가치관의 중심에 바로 육을 쫓아가는 나의 마음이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은 육을 따라 살 것이냐, 영을 따라 살 것이냐. 육을 따라 살면, 세상을 따라 살면 반드시 망할 것입니다. 육을 따라 살면, 세상을 따라 살면 사망이 있습니다. 근심이 있습니다. 염려가 있습니다. 그런데 영을 따라 살면 생명과 평안이라고 로마서 팔 장 말씀은 명확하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무엇을 쫓아갑니까? 오늘 예수님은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야. 너희들의 판단은 육을 쫓아가는 것이야 라고 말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판단은요, 본인이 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 하나님, 내 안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의 판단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여러분의 삶을 판단할 수 있는 주체는 누구입니까? 여러분입니까? 아니요. 하나님 아버지십니다. 하나님 아버지는 선하십니다. 하나님 아버지는 실수하지 않으시는 분입니다. 하나님 아버지는 주무시지 않는 분입니다. 하나님 아버지는 여러분을 태초에 창조하시기 이전에 이미 여러분을 사랑하시기로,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시기로, 그래서 완벽하고 완전한 자, 거룩하고 흠이 없게 만들어 주시기로 이미 계획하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을 지금 디자인하고 드라이빙하고 인도하시는 과정 가운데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의 삶에 놓여진 여러분이 지금 완벽하게 만들어 가신 하나님의 과정이라고 한다면 때론 그것을 완벽하기 위하여서 씻겨내고 물을 뿌리고 때론 정을 치고 때론 망치를 두들겨 옳고 바른 방향, 거룩하고 흠이 없는 방향으로 만들어 가시는 과정이라고 한다면 우리의 삶에 있는 모든 환경을 내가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판단하는 주체인 아버지 하나님께 맡겨드린 겁니다. 내가 판단하는 것은 반드시 하나님의 마음으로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나의 육체를 따라 판단하기 때문에 우리는 언제나 환경과 맞서 싸웁니다.
환경과 맞서 싸워요. 노사연 가수님의 노래가 있어요. 우리가 늙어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점점 더 익어간다라고 말이에요. 삶에 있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급급하다가, 이런 노래 가사가 있어요. 삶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하여 모든 에너지와 시간과 모든 걸 다 쏟았대요. 그런데 남는 게 없다는 거죠. 그런데 머리는 희끗희끗해져 가고 시간은 점점 짧아져 가고 준비해 놓은 것은 없고 말이죠. 얼마 전에 어떤 분을 만났어요. 그분이 몸에 병이 있대요. 고혈압도 있고 당뇨도 있고요. 그런데 술과 담배를 뭐 끊이지 않고 계속합니다. 계속해요. 그리고 저녁에 잠잘 때 어느 순간 그 고혈압 증상 때문에 머리가 띵해지는 순간이 있다는 거예요. 그때 제가 옆에서 말씀드렸어요. 그럴 때 빨리 일일구에 신고하셔야죠 라고 했더니 신고를 하지 않겠대요. 괜히 일일구에 신고했다가 어설프게 살아나서 누구에게 폐 끼칠까 봐 말이에요. 그리고 제가 이런 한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 매일 밤마다 아니면 삶에서 여러 가지 질병으로 죽음을 대비하고 있다면, 죽음이 언제 올지 모르고 있다면 우리가 준비해야 될 것이 있는데 바로 영생을 준비해야 되지 않겠어요? 라고 말이죠. 영원한 생명을 준비해야 되지 않겠어요? 여러분, 무엇을 여러분은 준비하고 계시는 과정이세요? 자녀를 위해서 넓은 집을 준비하고 계세요? 아니요. 우리가 준비해야 될 것 바로 영원한 생명입니다. 영원한 생명을 얻기 위해서 무엇을 해야 될까요? 바로 내 안에 그리스도 예수를 가득 채워 그분으로 내가 살아가는 것, 바로 이것 말고는 아무것도 없어요. 그런데 우리의 판단은 그 그리스도 예수의 우리를 살리시는 사랑의 판단이 아니라 육을 쫓아 사는 판단을 하고 있다는 거죠. 예수님은 그것을 명확하게 찝어주셨어요. 너희는 육체를 따라 판단하나 나는 아무도 판단하지 아니하노라. 육체를 따라 판단하나 말입니다. 이것이 바로 선악과의 시험을 이기지 못한 인간의 모습입니다. 여러분에게 그 선악과의 시험이 여전히 찾아오고 있어요. 아담과 하와에게서 한 번 있고 죄가 들어온 이후에 끝난 것이 아닙니다. 오늘 바리새인과 서기관들도 이 선악과의 판단의 시험에 빠져 헤어나오지 못했어요. 예수님이 그렇게 지적하는 겁니다. 너희는 육체를 따라 판단하는 거다. 육체를 따라 선악관에 무엇이 선하고 악한지 너가 주체가 되어 너의 기준으로 판단하는 것이다. 그러나 아버지 하나님의 판단은 다르다라는 겁니다. 여러분의 삶의 환경에 여러분이 판단하고 여러분이 주체가 될 때에 그 모든 판단의 결과도 여러분이 먹어야 되고 결과도 여러분이 책임져야만 합니다. 그런데요, 하나님께 맡겨드리면요. 제가 교회를 개척하면서 하나님께 맡겨드렸어요. 하나님, 이 교회 하나님 거잖아요. 내 삶 하나님 거잖아요. 그러니 하나님이 알아서 하십시오. 어떻게 인도하시든 나는 하나님이 하신 것을 바라보며 감사를 올려드리겠어요. 라고 말이죠.
여러분, 그렇습니다. 어떻게 하시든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내가 판단의 주체가 돼버리면 어떻게 하지? 전전긍긍하며 인간적인 방법을 쓸 수밖에 없습니다. 육을 따라 사는 판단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나의 판단을 주님께 맡겨드리고 주님께서 판단하시고 인도하심을 믿는 그 믿음 안에, 선하심 안에 들어가면요, 그분이 인도하실 것을 믿고 나아가는 겁니다. 그럴 때에 예수님의 이 고백이 우리를 향해 있어요. 나의 판단은 나의 판단은 아버지 하나님의 판단이야. 아버지 하나님의 판단은 무엇입니까? 에베소서 일 장 사 절 말씀에 여러분을 태초 이전에 이미 사랑하시기로 계획하셨어요. 이것이, 그리고 여러분을 흠없고 완전한 자 만들어주기를, 거룩하게 하시기를 하나님이 원하세요. 이것이 하나님의 판단의 기준입니다. 여러분을 사랑하셨다고 말입니다. 사랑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이천이십이 년 여러분 이 선악과의 시험을 다 넉넉히 이기셔서 육으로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 예수의 사랑 안에 거하시길 바랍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내가 거하길 원합니다. 그럴 때에 아, 오늘 찬양의 고백처럼 모든 것이 은혜요. 자고 일어나는 것도 은혜요. 숨쉬는 것도 은혜라 고백할 수 있게 됩니다. 왜냐하면 이 모든 것을 하나님이 인도하고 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선악과의 시험에 빠져버린 인간은 이것도 은혜가 아니고 저것도 은혜가 아닌 것을 고백할 겁니다. 주님, 우리가 선악과의 시험을 말씀으로 사랑으로 넉넉히 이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